어? 뭐가 나오나요? <laughs> 뭐라고 나왔어? 하지마.
알겠어. 10초 세고 잡아.
10,
아, 잠깐 빨리.
10, 9, 8.
아빠, 엄마 다 셌어?
어.
어?
들어갑니다.
아, 어, 어, 어. 이거 뭐예요? 된장이네.
무슨 된장인가요?
이거 아바이 된장이잖아요. 다 말해놓고.
병원밥 진짜 오랜만에 먹네. 오늘 첫 끼다, 첫 끼. 맞지?
아침밥도 안 먹어.
그러니까.
이거 좀 데울까? 전자레인지에 이거.
고. 와. 또 할 거야?
마지막이야.
<gasps> 대박. 진짜 이거 윤우가 진짜 예쁘게 잘 겠다. 몇 개 난 거야?
효심은 모르고 잘겠다만 말하는 게 진짜 어이가.
아니지. 효도 이 효심이 엄마가 지금 눈물이 날라고 한다.
엄마는 꼭 금쪽 무슨 슬픈 영화나 금쪽이 봤을 때만 울더니만. 아, 금쪽
아니야. 지금 윤우 효심이 엄마가 눈물이 날라고 하잖아.
지금 귀가 빨갛고.
고생했어.
아, 허리 아파.
아.
니그 선다고 해서 잡히는 게 아니야.
허리 아파.
밑에 내려와. 밑에서 그래 해.
이 지렁이가 맛 죽어서 맛이 없어서 안 먹는갑다.
내 거는 안 죽었는데도 왜?
그래?
오늘 여기는 고기 낚는 장소가 아닌 것 같구만.
지렁이 많이 잡았는데.
아니야.
그래도 꽤나.
조금만 그 수영이가 뭐야?
거기 갔다 왔잖아. 배를 타고.
별거 볼 건 없지?
어. 그냥 낙동강.
엄마야.
물에 이거 낙엽들 막 떨어져 있네.
어, 예쁘다. 수영장이다, 수영장.
옛날에 저 여름에 맞지? 부글부글했었는데.
맞아.
뭐가 부글부글하다고?
사람이.
사람들이 뭐 고기 구워 먹고 난리 난다, 이게.
<laughs> 요즘은 고기 못 구워 먹 있을 것 같아.
여기 연어 있을 것 같은데 폭포 세가지고 연어가.
아, 연어?
저 폭포를 가로지르면서 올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아빠 tomorrow 어깨 아파.
물 진짜 깊다, 저기.
아, 여기 진짜 수영할 맛 나겠다.
새파랗다.
어,
엄마 에메랄드 피시 당신.
어.
유아네 유아.
응.
바나나가 있네.
바나나 나무인가?
수묵기 맞지? 그럼 너무 우리도 stay 하는 거야, 잠깐. For an hour. We will stay for an hour. 오늘도 영국 temple stay? 그거는 유황이 들어서는 거야. 노래끼리 하잖아.
아니 산성 농도.
그러니까 농도가 pH가 그래서 그런데 이거 그냥 돌 색깔하고 빛이 어떻게 어떤 빛이 더 잘 보이느냐 그에 따라서 다른 거야.
아니 너는 가만히 뭔가 공격 아니었어?
오늘 내 지금 길을 나가는 사람은 그 우리가 너하고 맥도날드
일반 소매점이 뭐죠?
응?
일반 소매점.
응. 이런 저 가게 같은데.
도매 같은 거는 대량으로 싸게 파는 데가 도매라고 그러고 일반 소매 밥 넣어줄까?
랍.
응. 비비자.
안 되는데요?
<laughs> 미안, 미안.
숟가락으로 파야 되겠는데요? 아빠 그리고 안 뜨거워 그거?
이렇게 한 거야.
와.
여기 고추장.
고추장
아까 이 냄새에 홀려서 온 거야. <laughs> 먹어, 이제. 먹어도 돼.
찍었어?
응.
그거 할게. 오.
<laughs> 그냥 먹어. 상관없어. <laughs> 귀엽다.
근데 카주 그거 빨대 카주 내가 만든 거 엄마가 가져갔어.
응, 응, 응.
그 빨대 구멍 뚫린 거.
빨대는 거기 있던데.
어디?
식탁 위에. 어제 엄마가 꺼냈어, 빨대는.
근데 국물은 어떻게 먹지?
이걸
기술이 많이 늘었네.
합치면은
응?
이걸 그리고 이거 세게 잘못돼가지고 내가 앉아도 소리가 나고 하준서가 앉아도 소리가 난다.
어, 어, 어,
근데 내가 여기 앉았을 때 여기에서 소리가 안 난다.
어.
있었다 진짜 그자.
음.
저 그런 것도 있었네.
아침에도 조금 원래 물 먹고 던친다 이거.
저런 게는.
컨디션 안 좋을 때.
잘하네. 아빠 닮아서.
나이가 먹은 거 없어도
물만 먹고 던치는데 뭐 잘하네.
자리 뺏겠다, 언니.
아까 저기 저 돼지고기 저 굽는데.
엄마 깜짝이야.
그래가지고 너무 미끄럽다.
응.
이쪽으로 가야겠어.
앞으로 가.
같이 가. 나 같이 가. 아빠 같이 가.
어.
얘도 안 젖는 옷을 입어야 마음껏 놀았을 텐데.
눈이 들어왔다. 내 입속에 눈이 들어왔어.
어, 먹어. 이렇게 뚫고 들어갔지?
이렇게 들어간다니까?
그냥 니 콧물 아니야?
<laughs> 올 좋다.
안 돼.
<laughs> 올 좋다.
아, 앞에 안 보여. 앞에 안 보여.
눈덩이 들어봐.
아, 내 차.
보고 좀 움직임이 좋을 때 좀 여기 보여?
어.
나 여기 오니까 눈이 더 많이 보이네. 없애도 없애. 눈 들어오고 있어.
어, 줄 서야 된대. 카메라에 다 안 잡힌다. 와, 앞에 안 보이는데 어디로 가야 돼? 윤호 미끄러진다.
야, 화장실 가려면 이게 마지막이래.
어, 윤호 쉬할래?
쉬하고 갈래?
아니?
쉬하고 가자.
쉬하고 올래?
와, 이거 뭐 어디로 가야 되노?
<laughs> 핫바 먹어? <laughs> 귀여워라.
여기 뭐 꽃을 다 입에 다 넣냐? 옆으로.
네, 눈싸움하자, 여기에서. 내려가서 눈싸움하자. 너무 여기 바람 많이 분다. 어때?
내려가자.
엄마 잠깐.
야, 삿포로 뭐하러 가? <laughs> 와, 진짜 예뻐.
너 아니, 쟤는 아예 못 올라온다 이거.
이거 봐, 나무 봐. 진짜 예뻐.
<laughs> 가짜가.
왜 화가 났어?
아니, 아니. 오리오 갔다 오리오. 우리 맨발이야.
잠깐 쉬어. 잠깐 쉬어, 쉬어. 어머! <laughs> 자,
눈오리는 어디다 생긴 거야?
자, 눈오리.
아빠는 눈하고 동영상
이게 아니야.
근데 됐는데?
어. <laughs> 아니, 이게 너무 얼었네, 애가들이. <laughs>
그냥 차라리 이게 낫겠는데?
가자. 내려가자.
아, 이거 봐봐. 얼마나 위험한지 보여줄게, 눈이. 에베레스트에서도 비슷한 게 있어. 봐봐, 이거 봐봐. 겁나 깊어.
어.
한번
<laughs> 오.
봐봐.
동굴이 생겼네.
봐봐, 도도 갈 수 있어.
어.
엄마가 다리 넣어봐.
어, 어, 어.
더 넣어봐. 더 넣어봐. 이거 봐봐. 눈은 오랜만에 봤다고 너무 반갑다고 뛰어들면 위험하다는 뜻이야.
어.
한 번 더!
아니, 눈이 없어. 아, 개편해.
눈이 더 깊어야 된다.
져서 동영상이야.
왜 봐요? 아, 차가, 아, 차가. 왜 밀어? 아니, 점프해서 뒤로 가려고 했는데.
와이퍼 고장났나? 왜 이래 안 움직이노?
<laughs> 됐어?
아기 천사 완료. 아니, 천사 완료.
천사 잘 안 보여. 엄청 깊이 데서 해야 되나 봐.
아니 근데.
이거 봐봐.
진짜 깊어, 여기. 이거 봐.
어!
곤도라
가자.
에. 하나 더 먹어도 돼?
아, 먹어, 먹어. <laughs>